이른바 버닝썬 사건 주범으로 지목된 그룹 빅뱅 출신 승리, 본명 이승현 삼십이 가 항소심에서 모든 혐의를 인정하고 절반으로 감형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다. 국방부 고등군사법원은 이십칠일 횡령 및 성매매 알선 등 아홉 개 혐의로 기소된 승리에 대한 항소심 선고 공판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다. 이는 지난해 일 심에서 받은 징역 삼 년, 추징금 십일억 오천육백구십만 원에 비해 절반 감형된 판결이다. 승리는 검은색 위쪽 삼각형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, 성매매 알선 성매매, 검은색 위쪽 삼각형 상습도박 검은색 위쪽 삼각형 외국환거래법 위반 검은색 위쪽 삼각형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, 카메라 등 이용 촬영, 검은색 위쪽 삼각형 식품위생법 위반 검은색 위쪽 삼각형 업무상 횡령 검은색 위쪽 삼각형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, 횡령, 검은색 위쪽 삼각형 특수폭행교사 등 아홉 개의 혐의를 받고 있다. 앞서 지난해 팔월 용인 지상작전사령부 보통군사법원은 승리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하고 십일억 오천여만 원 추징을 명령했다. 원심 공판 당시 승리는 외국환거래법 위반 혐의를 제외한 여덟 개의 혐의를 전부 부인하며 억울함을 호소했다. 일 심 판결에 불복한 승리는 항소했고, 군 검찰 될 경우 승리는 일 년 일 개월 더 복역한 뒤 출소하게 된다. 김소영 동아닷컴 기자 에스와이케이아이엠 싸이 골뱅이 디오엔지에이 닷컴.